시작하고 오 초 만에 몇 명 들어오나 세 번.
일, 이, 삼, 오 초 됐어.
어.
근데 아직 안 들어왔어. 이게 근데 집게가 한 번에 들은 게 아니고 한 번에 가지고 뻑뻑뻑 늘어.
어, delay가 있잖아. 알아.
오, 내려간다.
아,
우린 근데 진짜 내려갔다 올라가는 거 장관이다.
아, 머리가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안녕하세요. 같은 화면을 계속 보여드리고 있는 민혁입니다.
녹방.
<laughs>
녹방 녹방.
녹방이래.
Hello, hi. 그래도 오늘 날씨가 진짜 좋은 편이었는데 이제 슬슬 기온이 내려가네요.
슬슬 추워지니까.
이제 딱 우리 오후권 끝나갈 때쯤 맞춰서
좀 추워. 이 그늘이 지고 난 이후로부터 좀 추워.
다행이야. 그래도 우리 한참 탈
우리 안 탈 때 남들 타면은 안 좋으니까 추워지게 하는 거야.
한참 탈 때 춥다가. <clears throat> 어, 멜 인도네시아 멜로디 hi, 러시아 멜로디 hi. 어, 谢谢大家好. 학원 갔다 왔어요. 예. 자,
주말인데 학원 가다니.
스키장 브이알 편 삼 편. 아, 친구 개인기 때문에 켰습니다. 네, 친구가 아까 약속을 한 게 있기 때문에 <laughs> 비투비 브이앱인데 저 때문이 아니고 <laughs> 저의 친구 때문에. <laughs> 네, 친구가 개인기 보여드리고 싶어 해서 키게 됐고요.
친구 지자랑하려고. <laughs>
어, 니혼다요. 하, こんにちは.こんにちは,こんにちは. 자, 이쯤에서 제목도 그렇게 졌으니까 치, 친구 개인기를 한번 볼까요?
친구 개인기.
준비됐어요? 고글 끼고 할 거야?
아, 저부터 하는 건가요?
너만 할
너부터
너만 하는
거야.
너 하나야.
거야.
어, 너만 할 거야.
<laughs>
너 때문에 킨 거야.
아, 그래요?
너 하나야.
어.
제가 알고 있었으면서.
그래, 그러면 아까 아까 피글렛에 이은 도라에몽 성대모사
어, 도라에몽.
도라에몽.
아, 도라에몽 전문이네.
한번 가겠습니다.
만화 만화 캐릭터 전문이네.
만화 만화 캐릭터를 좀 좋아하는 편이라 도라에몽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친구야! 어.
야, 진짜 안 똑같아.
대나무 헬리콥터!
좀 비슷하다.
아, 좀, 아니, 이거는 좀 비슷했어.
이건 이건 좀 비슷하다.
어.
이건 좀 비슷했다.
이건 좀 비슷했어.
대나무 헬리콥터는 좀.
내가 친구야는 얘는 좀 도라에몽이 한 사십 대 정도 됐을 때 목소리였고, 대나무 헬리콥터! 이건 좀 괜찮았어. 우유난 몰라! <laughs>
그게 피글렛이야?
어, 이거
야, 그건 비슷하다. 추억.
자,
추억의 피글렛이다.
자, 이제 만화 캐릭터 끝났고요.
또 있나요?
유해진 유해진 유해진.
자, 이제 아, 유해진은 이제 한번 했으니까 조용필
조용필 조용필
아, 조용필, 조용필
모창,
선배님.
선생님.
조용필 선생님 모창 한번 가겠습니다. 모나리자라는 노래인데요.
아, 모나리자.
모나리자.
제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노래이기도 합니다. 이건. <clears throat> 내 모든 걸 다 주어도
끝이야?
똑같지 않나요?
그치야?
끝이야?
아니, 원래
아, 좀 길게, 길게 좀 해봐.
길게 좀.
잡을 수는 없는 걸까.
그대는 모나리자.
유해진 씨요.
가만히 있어보자. 가만. 나 그냥 친구야.
도라에몽. <laughs> 피글렛.
우유 난 몰라. 우유 난 몰라.
유해진 씨.
아, 가만히 있어보자.
도라에몽.
친구야.
조용필 씨.
내 모든 걸 가져도 우유 난 몰라.
피글렛. 아이, 아이 뭐 네 개가 다 똑같아.
다 똑같아. <laughs> 듣고 보니까.
야, 근데 개인기 부자는 부자인데 네 개가 다 똑같아. 아,
잘 안 보여.
같은 캐릭터가 얘, 하는 것 같아. <laughs>
잘 안 보여. 아, 다 똑같아. <laughs> 맞습니다. 다 똑같습니다. 다 똑같, 다 똑같고요.
똑같은 사람이 하고 있어서 다 똑같아요.
다 똑같고요.
아,
다 똑같습니다.
아우, 지금 딱 햇빛 떨어지는데 너무 좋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산을 한번 보여줄 타이밍이 온 것 같은데.
아, 와, 와,
이게 얼마나 좋아.
뒤에 저 근데 화면에 다 나오냐 뒤에.
나오지 않을까?
와, 와, 진짜 너무 멋있다. 뒤에 산까지 다 보여. 카메라에도 보일 정도면은 이거.
좋은 거야, 좋은 거야.
야, 우리 정상에서 사진 한번
여기 다들 몇 살이냐고
아, 맞다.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사진 찍자.
물어봐봐.
어, 여기서.
여기 사진 찍을까?
정상에서 사진 한번 찍어야 될 것 같아.
아, 그래 그래.
정상에서
자, 이제 그러면 개인기 브이알 개인
정상에서 사진 같이 찍을 사람도 오라 그래. 오시라 그래.
어, 시간이 일 분밖에 없는데 <laughs> 혹시 여기 골드 리포 골드
그, 그
용평.
슬로프에 계신 분들은
잠깐 들어봐, 잠깐 들어봐. 이거 끼고.
저 뒤에 보이지?
어.
아 추워.
우유 난 몰라.
아, 제가 한번 강, 강, one point 레슨 한번 드리겠습니다.
뭐, 뭐, 목을
목을 쪼아야 돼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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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 난 몰라. 이러면서.
우유 난 몰라.
아씨,
야, 너 뭐하냐, 너 뭐하냐, 내
우유 난 몰라.
본격 친구 브이앱이래. <laughs>
우유 난 몰라.
아니야, 그렇게 막 아픈 것처럼 <laughs> 아니라 <laughs> 우유 난 몰라.
어. 우유 난 몰라. 어, 좀 늘었지? 좀 늘었지?
저의 one point 레슨으로 인해. 아니야.
우유 난 몰라.
아, 그건 노래 같잖아. 애가 좀 울어야 돼. <laughs> 우유 난 몰라 이러면서. 아, 왜 이거 왜 내가 하고 있냐 근데. <laughs> 잠깐만. 이거 내, 내 <laughs>
니 때문에, 니 때문에 하는 거니까.
야,
뭔가 더 해달라는 요구가 있는데?
너 때문에 킨 거야 이거. <laughs> 자, 산 정상에서 우리끼리 사진을 찍자.
뭔가 더 요구가 있어.
그래.
야, 영, 영표야 네가 찍자.
야, 여기서 찍으면은 너.
이거 하고. 아,
내 새끼 건들지 마라. 그러다 내 새끼 균형감각이 난다.
번호 번호야.
어.
포로리야?
아니야.
때릴 거야? 때릴 거야?
아니야. 포로리야. 이렇게 이렇게 좀 살짝 가냘프게. 포로리야.
포로리야.
뭔 말도 안 되는 소리야. <laughs> 조용히 임마. <laughs>
때릴 거야? 때릴 거야? 때릴 거야?
때려줄 거야.
<laughs>
포로리야.
포로리야. 포로리야. 내, 내 저게 어디다 놨어 이 자식아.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 이 자식아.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어, 그거야 그거야 그거야. 대사가 그거야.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어, 대사를 몰라서 막 입맛만 계속 하고 있었는데.
<laughs> 임마. 임마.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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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때릴 거야? 때릴 거야? 야, 영표 저기서 혼자 셀카 찍고 있어.
야, 혼자
혼자, 야, 산 정상에서 약간 등산 산을 정복한 남자 같아. 산사나이 같아.
카카오 스토리 올라온다.
아, 야, 저 배경 진짜 멋있다 근데.
카카오 스토리 올라오는 이제.
아우! 야! 비켜.
그대가 날 지켜줄런지 매일이 내 맘.
끝났나 보다.
진짜 끝났다. 슬로프 끝났다. 어, 지금 접속해 주신 만 이천삼백 분, 저희 이제 사진 타임을 갖는 동안 잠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걸 그냥 잠깐 들고 있어요.
이거는 정, 일시정지가 안 돼가지고
잠깐 들고 있어요.
그냥 잠깐 들고 있을게요. 방송을 중단하고.
정치 구경하시라고. 아니 카메라 그거 찍으면서 그거 같이 찍어.
일로 갈까?
아, 예. 찍자 우리 여기서. 아, 너무 멋있다. 자, 여러분 셀카 타임 여러분이 캡처하세요. 셀카 아니야. <laughs> 방송이야, 방송. 어, 어, 찍어주신다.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아, 셀, 그 밑에 한번 눌러주시겠어요?
네. 우리가 앉아야 뒤에가 보이는 거 아니야, 근데?
괜찮아. 괜찮아. 우리 옆에도 다 보이겠지.
어. 아, 이게 나와요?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저거 나와야 저거 나와야 우리 상급 베이츠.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사진이 안 예쁘잖아, 그러면.
아,
오,
어.
오, 이렇게 이렇게.
이건 눈을 콕 찔러버리겠다는.
네.
아, 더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야, 너무 여기서 근데 셀카 찍긴 찍어야겠다. 너무 예쁜데.
아, 진짜 예쁘다.
아, 줘봐. 이걸로 찍.
와, 내가 이렇게 보니까 좀 무섭긴 하다.
본격 가슴 방송이래. 내가 이러고 이렇게 가슴 쪽에 카메라 갖다 대고 있으니까 본격 가슴 방송.
승가방.
야, 이거 Face 아이디 좀 풀어야 될 것 같아.
내려가면서 찍을 거야?
근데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아, 맞네. 자, 멜로디 여러분, 어, 스키장 브이알 방송 어, 현장 체험 열심히 하셨나요?
야, 대박이다.
자, 마지막 이제 이 가파른 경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자, 멜로디, 어, 감기 조심하고,
다음 개인기로 더.
예, 다음 개인기를 준비가 되는 어, 그날까지 응원을 많이 해주시고요.
보고 싶어 하시지 않을 것 같아.
번호 번호요!
아, 번호 번호는 제 주특기가 아니고요.
예, 알았어요.
아, 시키는 대로
아구몬. 아, 아,
야, 이거 원래 나
해야지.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던지면 나와야 돼.
아, 죄송합니다. 아구몬. 엔지.
준비가 안 돼 있네.
네, 하겠습니다.
피글렛!
우유나 몰라.
유세윤, 아, 유세윤 씨가 아니죠? <laughs> 갑자기 유세윤 씨, 유세윤 씨가 왜 나왔지, 세윤이 형이?
주세요, 하지마!
아무튼, 자, 친구 때문에 키운 브이앱이었지만, 어, 즐거우셨죠?
유세윤 아니고 나 문세윤이구나.
어, 안녕. 야, 인사해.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 안녕.
빠이빠이.
바이바이. 조용필 씨.
내 모든 걸 다 주어도.
<laughs>
야, 이따가 저녁 먹방.